네, 드디어 이제 돌진하는 황소상을 찾았고요. 이거 뭐 인터넷에서 블로그나 뭐 동영상 많이, 유튜브나 많이 돌아다니죠. 뿔을 잡고 또 이제 그 황소의 이제 성기를 잡으면은 이제 뭐 부자가 된다 막 그래갖고 지금 뿔을 잡고 또 이제 뒤에 여기 이제 뿔을 잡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황소의 이제 성기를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줄이 좀 길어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월요일 오전이라서 좀 짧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줄에 이제 앞뒤로 줄이 막 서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인증샷 찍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굳이 그렇게 하지는 하고 싶진 않아서 이제 이 정도로만 하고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막 기념품도 많이 팔고 있고요. 뭐 황소 기념품. 이제 뭐 저거 사봤자 뭐 집에서 그냥 몇 번 이렇게 두고 하다 그냥 이제 뭐 안 볼 것 같아서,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용감한 소녀상하고 이제 돌진하는 황소, 그걸 이제 미션을 완수했고요. 이제 약간 좀 대학교 위주로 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보고 싶은 대학교가 세 군데 있고, 첫 번째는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고, 두 번째가 그 록펠러 대학교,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뉴욕 대학교입니다. 그 콜롬비아 대학교는 제 숙소, 여기서 3일 동안 있는 숙소랑 가까워서 좀 마지막에 볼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어차피 체크인 시간이 오후 3시부터거든요. 그래서 뭐 모텔이나 호텔이나 약간 비슷하죠. 약간 오후에 들어가니까. 그래서 좀 천천히 걸으면서 좀 시간을 좀 때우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예, 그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